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출시하는 콘솔 타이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입니다. 십이월 사일에는 퇴마인법첩 요괴지옥편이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조작이 간편하고요. 일기당천의 상쾌한 액션을 경험하며 개성있는 스테이지, 거대한 보스, 그리고 일본 스타일이 고풍스러운 일러스트, 그리고 음악을 경험할 수 있는 닌자를 주제로 한 액션 활극 게임으로 다운로드 방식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사일에는 좀비 패닉 인 원더월드가 출시합니다. 자, 동화 세계에 좀비 전염병이 번지고 고향으로 귀환한 주인공, 주인공 모모타로가 이 문제를 해결하는 액션 게임 방식입니다. 다운로드로 출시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오일에는 End of Eternity 포케이 에이치디 에디션이 PS4로 출시합니다. 자, 오염된 대기 때문에 자전축이 뒤틀려 시간이 개념이 없어진 미래의 지, 지구를 배경으로 합니다. 자, 싸움에 있어선 총기, 수류탄 무기를 사용합니다. 자, 임무를 마치고 보수를 받아서 살아가는 세 명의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자, 포케이 에이치디로 피에스쓰리 버전을 재발매합니다. 총격 다중주 알피지 게임입니다. 패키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いいのかよ。
よく生えてるだろう。
叶えられない人たちが作り出すもの。
なかなかのモンスターだな。
時間が止まる。選んだのよ。
これは挑戦ですよ。
ゲットですよ。
仰々しいのは似合いませんよ。
おい、
綺麗ならいいと思うけど。
なんじゃこりゃ、なんじゃこりゃ。ジャンポーレです。
おいしい。忘れられるのは寂しいよね。
てめえが悪いんだろ。
だ、だからこそ今がある。
神に選ばれた男です。
お別れです。
これどこから飛んでくるのかな。
ハッピーバースデー、リーンベル。
私はただのリーンベルです。
理不尽な運命など変えてみせる。
邪魔しないで。
じゃあ行ってみるか。
急ごう。
うん、ありがとう。
십이월 오일에는 룬팩토리 포 스페셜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心震える冒険ファンタジー。ルーンファクトリーフォーがニンテンドースイッチで登場。
あの名場面の数々が美しく蘇る。
자, 기억을 상실한 왕자 또는 공주의 입장이 되어서 나라를 업그레이드해 발전시키는 주제입니다.
ルーンファクトリーフォースペシャル。ルーンファクトリーフォースペシャルはやり込み要素満点のほのぼのアールピージー。
또한 마을 주민들을 만나고 일상을 보내며 마을 밖으로 동료와 같이 모험을 떠나는
シリーズのファンはもちろん初めての 人でも楽しめる。
記憶をなくした王子、姫になってファンタジーの世界を冒険しよ
판타지 생활 게임입니다. 마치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느낌도 느껴지는군요.
いろんな武器や道具を持ち替えて自分流に攻略。
う。戦いだけじゃなく畑仕事や料理など奥深いファンタジー生活を満喫できる。
男女の主人公を選んで自由な恋愛を楽しもう。
そして今作では新システムが追加。
新要素の新婚モードでは結婚したキャラクターと濃密な時間が過ごせる。
バトルでは新しい難易度が味わえる新難易度も追加。
リニューアルしたオープニングムービーや新ムービーも収録。心震える冒険ファンタジーが再び。ニンテンドースイッチルーンファクトリーフォースペシャル。
자, 십이월 오일에는 벽람항로 크로스웨이브가 PS4로 출시합니다. 자, 이 게임은 모바일 횡스크롤 슈팅 게임 벽람항로에 나오는 유명한 캐릭터 그리고 세가, 세계관을 배경으로 이번 편에서 오리지널 이야기와 캐릭터 그리고 쓰리디 슈팅 전투를 펼칩니다. 자, 그리고 게임 등장 인물들은 full voice로 이야기하고 포토 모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알피지 장르고요. 패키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どうかしら。私の出番を増やさないでください。ぶっ飛ばしてやるわ。
戦いの舞台はよっつの陣営が集う合同大演習。本作だけのオリジナルストーリーをもとに艦船たちが激突する。
変に前へ出ないで。
数多くの強敵たちと友情を育んでいく。ポイントを貯めてスカウトし、仲間に加えよう。艦隊に加わる仲間の数はさんじゅうめい以上。支援専任のキャラクターも本戦出場者に負けないほどの活躍をするぞ。
ここからが本番です。
全編フルボイスでいちまんよんせん以上のワードで物語とバトルが綴られていく。
必然の勝利でしょう。
さらにはバトル専用モードに加えてスリーディーフィールドを生かした簡単操作で楽しめる撮影モードも収録。指揮官、すべてのモードを遊びきれるかな。え、私と結婚？あ、ちょ、ちょっとまだ早いってば。激しいバトルも感動的なストーリーも楽しめるアズールレーンクロスウェーブ。
予約特典としてネプテューヌが再びアズールレーンの世界に登場。予約特典でのみ一緒に戦えるぞ。限定版の内容もチェック。新しいアズールレーンの世界、あなたが来るのをみんなで待ってるぜ、指揮官。
Every hero has a goal, a quest, a final destination.
자, 피씨 스팀으로 발매했던 게임이죠. 그리고 에픽 게임즈에서도 무료로 풀렸던 게임이죠.
However, most of us are not just natural born heroes.
자, 십이월 오일에는 문라이터가 PS4로 처음 출시합니다. 고고학 발굴 도중 다섯 가지 문을 통해
We start dreaming when we are kids.
입장해 유적을 탐험하고 몬스터와 싸우며 보물을 획득하는 게임으로, 자, 상점을 열고 보물을 판매하는 주인공이 마을을 발전시켜 장비를 구매하는 roguelike 액션 알피지 방식으로 다운로드 방식으로 판매합니다.
And when we grow up, we tend to focus on making a living. But some of us keep on dreaming,
자, 주인공은, 어, 던전에서 싸워서 아이템도 얻고 그 아이템을 마을에서 상점을 열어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facing new challenges, working hard, making sacrifices, doing everything to finally achieve our dreams. Just to realize they are not dreams anymore.
십이월 육일에는 피씨로 유명했던 게임이죠. 자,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인데요. 닌텐도로 출시합니다. 닌텐도 스위치로. 자, 어쌔신 크리드 레벨 콜렉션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포 블랙 플래그와 어쌔신 크리드 로그, 그리고, 어, 모든 싱글 플레이어 디엘씨를 같이 즐길 수 있도록 발매합니다. 자, 게임의 특징은 닌텐도 스위치를 살린 에이치디 진동 터치 스크린 인터페이스가 지원됩니다.
십이월 육일에는 에픽게임즈에서 독점으로 발매했던 앤세스터 인류의 여정이 PS4와 Xbox One으로 출시합니다. 자, 이 게임은 다큐멘터리 경험 방식 게임인데요. 자, 천만 년에서 이백만 년 전 아프리카를 무대로 인류의 선조의 입장이 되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생존을 위해서 싸워야 합니다. 자, 탐험도 하고요. 종족을 번식시키고 영역을 확보합니다. 또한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것이죠. 모험도 하고 생존도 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자, 오랜만에 새로운 신작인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신사쿠라 대전이 PS4로 새로운 타이틀을 내놓습니다. 드라마틱 쓰리디 어드벤처 장르고요. 패키지 방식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쿠라 대전 오 안녕 사랑스러운 그대여로부터 십이 년 후의 이야기이고요. 제도 도쿄를 배경으로 하고요. 카미야마 세이주로가 이끄는 신제국, 신제국 화격단이 다시 등장한 강마 그리고 다른 도시 화격단과 싸우는 드라마틱 쓰리디 어드벤처 게임이죠.
俺一人で戻ってきた。
歌劇団なんですから。この力は。
あ？どういうこった？
まったく。絶対に守らない。
よし、行くぞ。
ちょっとみんな。解散って。
分かったって。押してまいる。
大正桜にロマンの嵐。私たちの運命が動き出す。
십이월 십이일에는 횡 스크롤 액션 게임인데요. 자, 익숙한 몬스터 보이와 저주받은 왕국 게임이 PS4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자, 동전 코인 오락으로도 유명한 원더보이 스타일 게임입니다. 자, 원더보이 시리즈 최신작이죠. 고래와 뱀, 사자, 드래곤, 돼지 같은 여러가지 동물로 변신하고 퍼즐도 풀고 모험을 즐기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장르입니다. 패키지로 출시하고요. 이전에 이미 피씨로 출시했었습니다.
유명한 영화죠. 바로 고스트 버스터즈를 게임으로 만든 작품인데요. 십이월 십이일 출시 예정입니다. 고스트 버스터즈 더 비디오 게임 리마스터드가 PS4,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자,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던 게임이고요. 자, 바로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고스트 버스터즈의 새로운 멤버가 주인공이고요. 뉴욕에서 유령을 처리하는 액션 게임 방식입니다. 패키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Don't let it escape with her. Hit it with slime.
십이월 십이일에는 사무라이 쇼다운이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합니다. 과거 오락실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에스엔케이 명작 액션 대전 게임이죠. 자, 이번 사무라이 쇼다운 스위치 편은 시리즈 일 편으로부터 일 년 전이 스토리입니다. 티비 모드와 테이블 모드, 휴대 모드 같은 닌텐도 스위치 장점을 살려 여러가지 상황에서 즐겁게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검극 액션 대전 게임이죠. 자, 이상 이천십구 년 십이월 출시 예정인 게임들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리스트에서 봬요.
いざ尋常に。